손님들의 입맛 사로잡은 이곳의 인기 메뉴는?
저희 통닭 하나만 주세요.
저희 통닭 한 마리만 주세요.
자, 여기 통닭 한 마리 주세요.
찜 요리집 아니에요?
근데 여기 통닭집이에요?
아니요, 여기 통닭집은 아닌데 좀 이따 해물찜하고 나올 건데 보시면 알 겁니다.
아, 진짜요?
예, 예.
해물찜하고 통닭 같이 시키신 거예요?
보시면 알아요.
대체 어떤 찜 요리길래 이렇게 사람을 애간장 태우시나 싶던 그때 위풍당당하게 등장하는 오늘의 첫 번째 찜 요리 주인공. 어라, 이게 뭐죠? 난생 처음 보는 비주얼의 독특한 음식.
이게 무슨 조합이죠?
마치 호수 위의 백조처럼 해물 위에 살포시 내려앉은 한 마리의 통닭.
진짜 독특하네요.
매콤한 해산물과 고소한 통닭이 만났다. 이름하여 통닭 해물찜. 오늘의 첫 번째 찜 요리 주인공 되시겠습니다.
야, 장난 아니다 이거.
어때요? 보시니까 처음 보니까.
어우, 정말 와, 진짜 정말 어마어마하고요.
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들어가 있어서 와, 이거 뭐 저희 다 먹다가 뭐 배불러서 다 먹겠어요?
조합이 너무 특이한 거 아니에요?
어우, 그런 걱정 넣어두세요. 손은 닭을 사수하기 위해 존재하고 입은 바다와 육지를 삼키기 위해 존재한다.
아, 저렇게?
칼칼한 해산물과 고소한 통닭의 생소한 만남.
오.
어머.
입안에서 잘 어우러지나요? 야, 저게 한 입에 다 들어가네.
맛이 너무 궁금한데요?
통닭 맛하고 그다음에 그 야들야들한 그 낙지 맛이 너무 잘 어울리고 전혀 매콤하지 않고요.
해산물이 엄청 신선하더라고요. 이렇게 씹을 때 되게 부드러운 느낌?
치킨은 그 뭐지? 바삭한 게 그대로 남아있는데 중요한 게 지금 이 소스하고 이 해산물하고 같이 어울려가지고 이거는 진짜 뭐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
맛일까요?
찰떡궁합 자랑하는 통닭 해물찜. 어떻게 이런 음식을 만들 생각을 했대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해산물과 통닭의 오작교 역할을 한 이영수 주방장.
해물찜이 매운 요리인데 가족 단위 오는 손님들이 많거든요. 근데 아이들이 먹기에는 좀 너무 매운 것 같아서 한국 사람들이 통닭을 좋아하기 때문에 해물찜에 같이 한번 넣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
통닭 좋아하죠, 다들.
그래도 진정한 맛의 비법은 역시 좋은 재료에 달려있겠죠. 자, 국내산 닭을 사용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그리고 닭 위에 붙는 요것이 바로 진정한 맛의 비법이라는데 언뜻 보기엔 기름 같아 보이는데 그 정체가 궁금하다.
어? 뭐예요?
풀 같은데 이거 풀을 넣는 건 아니죠, 이거?
아, 피디님 이거 풀은 아니고요. 저희가 직접 만든 허브 올리브입니다.